삼백육십오 일 언제든 연락 오는 곳이 어딜까요? 상갓집. 해년마다 조문을 가야 되는데 어떨 때는 아홉 수라 이 상갓집이 이 전화 소리가 반갑지 않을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, 여러분. 그러나 상갓집은 가야 됩니다. 안녕하십니까, 용인중전마마입니다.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 연락 오는 곳이 어딜까요? 상갓집. 해년마다 조문을 가야 되는데 어떨 때는 아홉 수라 이 상갓집이 이 전화 소리가 반갑지 않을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, 여러분. 그러나 상갓집은 가야 됩니다. 사회생활하면서 무턱대고 무조건 가지 말라 이 얘기는 참 어렵죠. 그 특히 남자분들 사회생활하는데 안 갈 수는 없습니다. 이 해년마다 상갓집에 가는 횟수는 늘어나고 비방법은 그냥 소금, 이제는 그렇게는 안 되죠, 여러분. 제가 갑진년에 이렇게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제가 이렇게 쟁반에다 알려드렸어요. 그런데 을사년에는요, 이천이십오 년에 상갓집의 비방법이 또 다릅니다, 여러분. 자, 제 영상, 우리 용인중전마마님의 영상을 잘 보셔야 돼요. 을사년에는요, 여러분, 상갓집을 이제 가야 돼요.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집에 있는데 전화가 와서 가야 될 땐 여러분, 팥을 나이대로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. 팥을 나이대로 뭐 봉지에 넣어서 주머니에 넣어서 가셔야 됩니다. 그리고 돌아서서 나오다가 집에 거의 도착하는 현관 앞에서 버리시면 되고요. 자, 저는 팥을 챙기지 못한 외부에서 출장 중에 회사에서 급하게 가야 될 경우가 있죠, 여러분. 그럴 때는 여러분 빨리 종이에다, 흰 종이에다가 임금왕자 네 장을 써서 두 장, 두 장 이렇게 해서 가지고 가세요. 그게 여러분들 을사년의 상갓집 조문 살을 막을 수 있는 비방법입니다. 첫 번째를 알려드렸고 두 번째를 알려드렸어요. 첫 번째는 집에 팥을 준비할 수 있을 때 요럴 때 가져갈 수 있으면 팥을 나이대로 가지고 가셔야 되고요. 두 번째 방법은 제가요 팥을 챙길 수 없는 환경입니다. 그런 상황이고 그런 조건입니다 할 때는 빨간색, 저 빨간색 없어요. 그러면 검은색도 괜찮습니다. 임금왕자 네 장을 요렇게 쓰셔서 크게 안 쓰셔도 돼요. 쓰셔서 두 장 두 곳에 나눠서 나오셔서 그 부분은 이제 집에 오셔서 소금 쳐서 버리셔도 됩니다. 자, 용인 중전마마가 여러분 갑진년에도 알려드렸고 이제는 을사년에는 조금 비방법이 달라졌어요. 이 을사년에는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걸 많이 있습니다. 제 용인중전마마 영상 잘 보셔야 돼요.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되는 부분적인 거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상갓집도 가야 되고 안 갈 수 없을 때 여러분들이 이걸로 이제 전화 오신 분들 많아요. 그냥 소금만 가지고 가요 이러는데 그게 해마다 나이에마다 틀리더군요, 여러분. 저 또한 이제 기도를 하면서 공부를 해서 알았어요, 여러분. 그러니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더 좀 더 궁금하시다면은 또 저희 상담실에 연락하셔도 되고요. 댓글에 달아주셔도 저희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단 모든 분들이 이렇게 상문에 걸리지는 않죠. 그러나 유난히 아홉 수고 삼재입니다. 상가집을 갔다 오면 저는 몸이 아픕니다. 그런 분들을 통계를 놓고 제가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